여러분, 인생이라는 긴 여행을 떠올려 보세요. 우리는 모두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어떤 길은 평탄하고 어떤 길은 험합니다. 그리고 어떤 길은 처음엔 좋아 보이다가 조금만 가면 후회가 밀려오죠. 특히 남자의 인생에는 크게 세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처자를 위한 굳건한 가장의 길. 자기 욕심은 줄이고 가족의 행복을 최우선에 두는 길이죠. 이 길을 걷는 사람의 발걸음은 무겁지만 그 안에는 책임과 사랑이 묵직하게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지위와 성공을 향한 길. 명함 속 직함이 조금씩 높아지고 사람들이 당신을 부러워하고 인정하고 대접하는 길입니다. 하지만 그 길에는 치열한 경쟁과 끝없는 불안도 함께하죠. 세 번째는 언제든 혼자일 수 있는 자유의 길. 아무도 붙잡지 않고 나만의 속도로 나만의 선택으로 살아가는 길입니다. 누구의 기대에도 묶이지 않고 마음 가는 대로 사는 자유. 하지만 그 대가로 외로움이라는 그림자가 따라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 위에 서 계신가요? 혹시 지금 걸어가는 길이 정말 내가 선택한 길인지 아니면 어쩌다 보니 밀려 들어온 길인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오늘은 이 세 갈래의 길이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각 길을 걷는 남자가 어떤 기쁨과 아픔을 마주하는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풀어보겠습니다. 길. 처자를 위한 굳건한 가장의 길. 이 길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평일 아침 육 시 알람 소리에 눈을 뜹니다. 눈꺼풀은 천근만근인데 부엌에서 들려오는 밥 짓는 소리와 아이들 준비하는 소리에 억지로 몸을 일으킵니다. 출근길, 꽉 찬 지하철에서 사람들과 어깨를 부딪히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마음속에는 하고 싶은 일, 이루고 싶은 꿈이 있지만 그건 잠시 서랍 속에 넣어둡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중요한 건 가족의 밥상과 집세, 아이 학원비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한 회사에서 묵묵히 버틴 한 아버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원래 시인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결혼과 동시에 펜을 놓고 대신 안전한 직장을 택했습니다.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어도 참고 버티며 집에 돌아오면 아이와 아내 앞에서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의 삶은 나보다 우리를 우선하는 선택이었습니다. 이 길을 걷는 사람은 화려한 명예를 얻진 못해도 아침에 가족이 해주는 커피 한 잔, 아이가 건네는 아빠, 다녀오세요 한마디에서 힘을 얻습니다. 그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지만 그만큼 깊은 보람이 있습니다. 이 길의 남자들은 종종 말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아니어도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조연이면 충분하다 라고요.
사회적 지위와 성공의 길. 두 번째 길은 전쟁터 같은 길입니다. 여기선 멈춤이 곧 퇴보입니다. 매일 더 나은 성과를 내야 하고, 더 넓은 인맥을 쌓아야 하며, 더 많은 돈을 벌어야 합니다. 아침 오 시 기상, 새벽 회의, 낮에는 클라이언트와의 미팅, 밤에는 보고서 작성. 주말에도 책을 읽고 세미나를 다니며 자기 개발에 투자합니다. 이 길을 걷는 사람은 가족과의 저녁보다 성공의 자리를 택합니다. 저는 삼십 대 후반에 만난 한 사업가를 기억합니다. 그는 십 년 동안 하루 사 시간만 자며 회사를 키웠습니다. 결국 회사 가치는 수백억이 되었고 그는 업계에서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죠. 하지만 어느 날 가족과의 대화가 거의 사라진 걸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공은 달콤하지만 그 달콤함을 오래 씹다 보면 고독한 맛이 남는다. 이 길을 걷는 사람들은 화려한 조명을 받지만 그 조명은 언제 꺼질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늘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습니다. 삼. 언제든 혼자일 수 있는 자유의 길. 세 번째 길은 조금 다릅니다. 자유를 최고의 가치로 두는 길. 누구의 기대도 사회의 규범도 심지어 가족의 요구조차도 나를 묶지 못합니다. 이 길을 선택한 사람은 결혼을 하지 않거나 결혼 후에도 철저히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합니다. 돈을 벌어도 시간을 써도 어디로 여행을 가도 전부 자기 마음입니다. 평일 한낮에 카페에 앉아 책을 읽거나 아무 계획 없이 해외로 떠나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길에는 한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외로움을 감당할 수 있는 힘. 저는 사십 대 후반의 여행 작가를 알고 있는데 그는 전 세계를 홀로 돌아다니며 삽니다. 남들이 보기엔 자유로운 영혼이지만 그는 가끔 이렇게 말합니다. 자유가 너무 넓어서 가끔은 방향을 잃는다. 이 길을 걷는 사람은 외로움과 친해져야 합니다. 혼자 밥 먹는 법, 혼자 병원 가는 법, 혼자 아플 때 마음 다스리는 법까지 배워야 하죠. 그렇지만 그 고독 속에서만 얻을 수 있는 순수한 자유가 있습니다. 사. 세 갈래 길의 교차점. 인생이 흥미로운 건 이 길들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가장으로 살던 사람이 어느 날 모든 걸 내려놓고 자유를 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혼자만의 삶을 살던 사람이 가족의 품으로 들어갈 수도 있죠. 중요한 건 내 마음이 진짜 원하는 길을 묻는 겁니다. 오십 대에 만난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젊을 땐 돈이 전부인 줄 알았다. 근데 나이 들어서 보니 놓친 건 돈이 아니라 나 자신이었다. 그래서 때로는 용기 있게 길을 바꾸는 게 필요합니다. 세상은 한 번 정한 길에서 벗어나면 실패라고 말하지만 진짜 실패는 내가 원하는 길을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 갈래 길을 걸어봤습니다. 가족을 위해 사는 길, 성공을 위해 달리는 길, 그리고 자유를 선택하는 길. 어느 길이 옳고 그른 건 없습니다. 다만 그 길이 지금의 나와 맞는지가 중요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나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길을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작은 힌트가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